이번 주의 말씀과 숙고로서 호혜성을 여기하 요담과 공동체 주배를 세워 성숙한 왕과 여왕으로서 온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온 누리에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소서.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 볼 수 있게 하소서라는 이 부활절 메시지 없어지는 않는 말씀으로서 부활절 소망의 메시지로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레의 첫날 새벽에 살아나신 뒤에 맨 처음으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다. 마리아는 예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내 주신 여자이다. 마리아는 예수와 함께 지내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웃고 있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였다라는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반드시 필요합니다. 부활절 태도는 응답하는 사람들로 하여금 생명에 응답하는 모든 것들을 들어 올리도록 하고 그렇게 응답하지 않는 것은 미련 없이 떨어져 나가도록 합시다. 승천의 과정은 언제나 모든 사람에게 그 믿음과 종교, 인종 또는 장소와 관계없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응답의 정도만큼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천상의 분위기를 유지하는데 합리화인가요? 참된 생각인가로 이러한 천상의 하늘로부터 오는 올바른 의식과 참 정체성을 회복한 이들이 있기 때문에 이는 계시록의 수정과 같이 맑은 유리바다라는 언급되어 있는 거룩한 올바른 의식과 회복된 존재들의 결의로 모든 생명 중심 활동이 되는 거룩한 천상의 분위기가 이 땅에 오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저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 존재의 의식과 기쁨과 한의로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볼 수 있도록 붙잡지 않는다라는 인식하에 모두가 행복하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이러한 것을 통해서 일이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축복과 평화를 가져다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